압구정TV입니다. 오늘은 4월 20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일단 그 압구정동 현장 상황부터 한번 말씀을 드려 보겠습니다. 재건축 2구역 신현대 아파트 51평, 이 한강동 117동 12층에 이제 금액이 55억으로 매물이 나와 있었어요. 네, 근데 이 매물이 거래가 완료되었습니다. 이 매물 같은 경우에 지금 그 3구역 구현대에 이어서 그 50평대 한강동 최우수 매물이었거든요. 네, 그런데 그 매물이 이제 그 구현대처럼 평당 1억을 초과해서 거래가 된 건데요. 이 구역이 지금 조합 설립 인가 이후에 최초로 거래된 사례이기 때문에 이 조합 설립 인가 이후에 조합원 지위 양도가 가능한 매물이 앞으로 어떤 식으로 거래가 될지 그 방향을 잡아주는 사례가 아닌가, 예, 그렇게 보이고요. 지금 3구역 구현대도 어제 이제 조합 설립 인가가 됐잖아요. 네, 구현대 역시 이제 인가 이후에 거래 가능한 매물은 뭐 호가가 평당 1억 선에 맞춰져 있고요. 그마저도 이제 거래할 수 있는 매물이 거의 없는 상황입니다. 이제 그 2구역, 3구역 모두 조합 설립 인가가 됐기 때문에 이 조합 설립 인가 직전에 거래된 사례들을 한번 보면, 이렇게 정리 한번 해보면요. 이렇게 한강동 같은 경우 최우수 매물은 뭐 시세보다 높게 뭐 일관되게 거래가 되었고요. 그렇지 않은 매물은 그냥 급매 위주로만 지금 거래가 되는 이 해당 매물의 가치에 따라서 압구정 내에서도 좀 내부적인 양극화 현상을 보였었어요. 네, 좀 특이한 현상이죠. 근데 지금 또 달갑지 않은 이런 소식이 들리고 있어요. 네, 이 압구정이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될 수도 있다, 이런 소식인데요. 아, 이거 그 별로 좋은 소식 아닙니다. 왜 좋은 소식이 아니냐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어요. 네, 그런데 제가 이제 지난번 방송에서 조합 설립 인가가 되더라도 팔 수 있는 분들이 있다, 이런 설명 한번 드렸었잖아요. 네, 그래서 이 지위 양도에서 예외 규정에 해당되면서 이 팔 수 있는 분들이 그 매도 계획을 조합 설립 인가 이후로 잡아 놓으신 분들이 있어요. 네, 실제로 있거든요. 네, 근데 이분들 중에 또 팔 수 있는 분과 팔 수 없는 분으로 또 이렇게 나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 때문에. 이게 무슨 말이냐. 네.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이게 되면 이 실입주 하실 분들에게만 파실 수 있습니다. 네, 뭐 그게 뭐 어떠냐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는데, 지금 이 인가 후에 팔 수 있는 분들 중에서 또 그 전세, 월세 이렇게 임대를 주고 계시는 분들 있어요. 예, 많으세요. 예, 많으신데 이분들 파실 수 없습니다. 네, 허가가 안 나요. 네, 매수자분들 중에서도 이 전세 끼고 갭 투자하시려는 분들 많잖아요. 네, 이분들 사실 수 없어요. 네, 허가가 안 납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소유자분이 직접 거주하시는 분만 매도하실 수 있고요. 또 매수 후부터 바로 입주하실 분만 또 매수하실 수 있기 때문에 거래량 자체가 뭐 획기적으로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표 한번 보시겠습니다. 작년 이 대치동과 도곡동, 압구정동 거래 건수인데요. 작년 6월 23일부터 대치동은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였고요. 바로 옆 도곡동은 안 묶였습니다. 노란색으로 표시된 부분, 그 대치동과 도곡동 거래 건 차이 보이시나요? 네, 대치동은 6월 이후에는 거래량이 확 줄어들었죠. 네, 팔고 싶어도 팔 수가 없고 사고 싶어도 살 수가 없는 거예요. 네, 현재 압구정동에 임대를 주고 있는데 이분들 지금 그 매도해야 되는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예, 또 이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 이전에 뭐 급매로 팔아야 되는 건 아닌지, 네, 이런 좀 걱정이 들고요. 이 청담동에 갭 투자하려고 했던 분들이 좀 허가가 안 나니까 바로 옆에 압구정동을 사게 되는 뭐 풍선 효과 이제는 없다고 봐야 합니다. 제가 이제 이런 얘기 한번 드릴게요. 예전에 그 압구정TV 시청자분 중에서 이 대치동에 계신 분인데 대치동 아파트를 팔고 이 압구정으로 갈아타려고 하셨던 분이 계셨어요. 네, 근데 이 분이 대치동에 이제 매수하실 분이 나타나셔서 구청에 허가 신청을 넣으신 거예요. 네, 근데 허가가 나는 그 사이에 2억을 더 주고 매수하겠다는 다른 분이 나타나신 거예요. 네, 단기간에 엄청 많이 오른 거죠. 예, 그 허가는 받았고, 근데 이 매도자분은 이 2억을 더 주신다는 매수자분한테 팔고 싶잖아요. 네, 뭐 근데 이 원하는 분한테 팔 수 있을까요? 과연? 네. 허가를 받은 상태에서 이제 매매 계약을 진행을 해야 되는데, 매도자분이 이제 거부하신 거예요. 네, 그 뭐 매매 계약을 진행하지 않겠다. 허가 다음에 이 매매 계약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매매 계약은 안 됐고요.
근데 허가받은 매수자분 외에 딴 분한테 이게 팔 수가 없다는 거예요. 네. 그러는 사이에 또 시세는 한 3억 정도가 더 올랐고요. 네. 근데 이 최초 허가를 받았던 이 매수자분이 이 매도자분한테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 소송을 걸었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냐, 이제 압구정 TV를 보고 이제 연락을 주셨었던 거예요. 그 뭐 시세보다 5억 저렴하게 매도를 해야 하는 거냐, 이런 문의를 주셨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런 상황, 이제 남의 일이 아닌 겁니다. 단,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거래량이 줄어드니까 가격이 떨어지는 거냐? 네, 그건 아닙니다. 아니에요. 네, 수요가 줄어드는 만큼 공급도 줄어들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가격만큼은 지금 이 압구정동 분위기를 그대로 가져갈 수밖에 없어요. 네, 실제로 그 대치동이나 청담동, 잠실 이쪽이 작년 토지거래 허가 구역 지정 이후에도 가격은 계속 다 올랐었고요. 지금 이렇게 되면 이 압구정동 소유자가 직접 거주하시는 물건의 가치는 좀 더 올라가지 않겠나 그런 생각도 들고요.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지금 당장 뭐 지정이 되지 않으면 이 또 그 전을 이용해서 이제 임대를 주시고 계시는 좀 급하게 파시려는 분이 나올 수도 있지 않겠나, 또 한번 지켜봐야 될 문제로 보입니다. 네. 또 방송해드리겠습니다.